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보수 파워 키워 돌아온 윤여야 방정식 복잡해졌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야 윤 지지자들 헌재 홈페이지서 매크로 이용해 여론조작 메크로프로그램과 활용 방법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십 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헌법재판소 홈페이지 자유게시판에서 자동 프로그램 매크로를 이용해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산하 허위조작 감시단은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같이 밝혔다. 감시단은 전날 디씨인사이드 국민의힘 마이너 갤러리에 헌법재판소 자유게시판 탄핵 반대 딸깍으로 끝내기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올라왔다며 이들은 개발자 도구 깃허브를 통해 자동 입력 스크립트를 배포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이날 오전 십일 시 삼십 분까지 조작된 게시물이 총 구만 천칠백칠십삼 건 올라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극우 매크로가 헌법재판소 자유게시판을 도배하고 있다며 이것은 국민의 의사가 아니라 조직적인 조작이라고 강조했다. 감시단은 더 이상 불법 여론조작을 통해 권력을 탈취하는 행위가 반복돼서는 안 된다며 탄핵의 최종 결정은 법과 원칙에 따라 이루어져야 한다. 불법적인 여론조작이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도록 끝까지 대응하겠다고 덧붙였다. 매크로 프로그램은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는 데 유용하지만 이를 악용할 경우 여론조작, 스팸 생성, 불법 행위 등에 사용될 위험이 있으며 웹사이트 운영자들은 이를 방지하기 위한 보안 조치를 강화하고 있으며 합법적이고 윤리적인 방식으로 매크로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매크로 프로그램은 특정한 작업을 자동화하기 위해 사용되는 스크립트 또는 소프트웨어로 사용자가 직접 수행해야 하는 반복적인 명령을 미리 설정해두고 이를 자동으로 실행하도록 하는 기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웹사이트에 특정 메시지를 반복해서 게시하거나 동일한 키보드 입력을 지속적으로 실행하거나 마우스 클릭을 일정한 패턴으로 반복하는 등의 작업을 매크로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키보드 및 마우스 입력 자동화, 웹 자동화, 스크립트 실행, 데이터 입력 및 관리 등이 있으며 반복적인 업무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키를 자동으로 입력하거나 마우스를 일정한 패턴으로 클릭하도록 설정할 수 있으며 특정 웹사이트에 자동으로 로그인하거나 데이터를 입력하고 제출하는 작업도 가능합니다.
또한 대량 이메일 전송, 소셜미디어 자동 게시, 엑셀 데이터를 자동으로 정리하는 등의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매크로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며 대표적인 예로 AUTOHOTKEYAHK를 활용하면 간단한 키보드 입력 자동화 스크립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단축키를 누르면 자동으로 특정 문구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는 등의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을 활용하면 Selenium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웹사이트에서 자동으로 로그인하거나 특정 페이지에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하면 웹페이지에서 특정 버튼을 자동으로 클릭하거나 글을 입력하는 등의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매크로 프로그램은 반복적인 사무 업무를 자동화하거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재고 확인 및 자동 구매를 수행하고 소셜미디어에서 콘텐츠를 자동으로 게시하는 등 합법적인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게시판에서 자동 댓글을 달거나 글을 반복적으로 작성하여 여론을 조작하거나 온라인 투표를 조작하는 등의 불법적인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으며 게임에서 자동 플레이봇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계정이 정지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웹사이트의 약관을 위반하는 자동화 행동은 트래픽 증가나 서비스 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많은 웹사이트에서는 CAPTCHA 자동 입력 방지 기능을 도입하고 있으며 매크로 탐지 알고리즘을 적용하거나 비정상적인 트래픽을 감지하여 특정 아이피를 차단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크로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는 웹사이트의 이용 약관을 준수하고 불법적인 목적이 아닌 업무 효율성을 높이거나 반복 작업을 줄이는 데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생활정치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